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주말에 축구 진짜 이변도 많았고 예측하기가 좀 힘들었던 회차였다고 생각이 들어. 오늘 새벽 축구도 3경기가 있는데 이제 리그가 슬슬 끝나가면서 강등권 팀들의 발악 그리고 애매한 성적의 중위권 팀들에서 들쭉날쭉한 경기력을 이제 보일 거라서 더더욱 힘들어질 거라 생각이 된다. 그래도 뭐 어떡하겠니? 일단 찍고 봐야지. 그럼 분석 바로 시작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 세리에 피오렌티나 대 아탈란타. 리그 9위 피오렌티나 그리고 리그 6위 아탈란타 간의 매치인데 최근 엄청난 상승세의 피오나지. 포즈난 원정에서 대승을 거둔 후에 4일 만에 리그 홈 경기인데 이 경기 이후 3일 뒤 또 포즈난과 홈에서 경기를 하게 돼 있어. 근데 이미 1차전에서 대승을 거두었기에 그때 어느 정도 로테를 돌려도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나는 이번 경기에는 주전 다수가 출전할 거라 생각이 된다. 반면에 아탈란타는 최근 인터밀란과 AC밀란이 리그에서 삽질하고 있어서 이럴 때 승점을 쌓아야 챔스권이 가능한 아탈란타야. 올 시즌 원정 성적이 홈보다 더 좋은 아탈란타이기에 이번 역시 기대를 가질 수 있는 그 부분이지. 두 팀 상대 전적상 최근에는 피오렌티나가 많이 승리를 했는데 올 시즌 첫 맞대결은 아탈란타가 홈에서 1대0 승리하였다. 하지만 점유율하고 슈팅에서 피오나가 근소하게 앞섰었고 그때 골을 기록했던 아탈란타의 최다 득점자인 루크먼이 이번에 부상으로 결정하고 또 미드필더 파사리치도 또 부상으로 결정하는 아탈란타에서 조금 아쉽게 됐어. 최근 흐름과 결장자에서 피오나가 우세가 예상이 되는데 무승부도 충분히 가능한 경기라고 생각은 돼. 일단 피오나 승 나는 가는데 고배당 도전으로 피오나 -1 핸디무로 가보도록 할게. 프리메라리가 셀타비고 대 마요르카. 리그 11위 셀타 대 리그 13위 마요르카 간의 매치다. 셀타비고는 최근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는데 최근 10경기에서 꼬마 외에는 패배가 없어. 특히나 홈에서는 최상위권인 팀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지지 않았던 셀타야. 반면에 마요르카는 최근 흐름이 좋지 못하지. 일단 득점력이 많이 떨어지는 마요르카인데 원정에서는 특히나 실점이 많은 게 문제야. 상대 전적은 큰 차이는 없으나 올 시즌 마요르카가 홈에서 1대0 승리를 했었어. 하지만 점유율과 슈팅에서 근소하게 셀타가 앞섰고 또 그 당시 득점했던 마요르카의 로드리게스가 이번에 부상 결장을 하고 또 수비진에서 경고 누적이랑 부상으로 출혈이 있는 마요르카다. 셀타 홈이고 마요르카 출혈이 큰 점, 그리고 최근 흐름 역시 셀타가 좋은 점, 다 셀타 승 예상하고 이 경기도 똑같이 고배당 도전으로 나는 셀타 -1 핸디무로 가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44회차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욕심 안 내고 안전하게 할 친구들은 피오렌티나 승, 셀타비고 승 일반승으로 가는 거를 추천할게. 그럼 나는 내일 추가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힘든 월요일이었을 텐데 다들 끝까지 화이팅하자. 내일 보자 친구들아. 잘 있어. 안녕.